지난 4월 서울의 어느 산부인과 분만실.
조수아 씨 36세, 남편 최덕종 씨 43세.
아, 중간 새끼 빨빨 나오라. 욕하지 말아야지. 애가 듣겠다. 엄마가 욕할 때 귀 막고 있어라. 알가시야?
5년 전 북한에서 넘어온 조수아 씨. 36의 노산으로 첫 아이를 낳으려 하고 있다.
그렇지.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옳지, 옳지, 옳지.
엄마가 되고 나니 친정 엄마 생각이 더욱 간절해진다.
좋아하실 것 같아.
타이틀 자막, 탈북자 수아 씨의 그리운 어머니. 서울 양천구 아파트 단지. 짙푸른 나뭇잎 사이로 강렬한 태양빛이 내리쬐는다.
아기가 태어난 지 3개월, 7월 중순이다.
현관문에 아기가 있으니 배를 누르지 마세요 라고 적혀있다.
아직 낮밤이 바뀌고 잠투정이 심할 땐데 아기는 잠이 잔뜩 와도 보채지 않고 순하다.
아기가 누워서 입술을 오물오물거리고 눈을 가늘게 떴다 감는다.
며칠 있으면 100일.
수아 씨는 화장실에서 욕조를 닦고 있다.
아직 산후조리도 안 된 몸으로 푹푹 찌는 무더위에 아이옷 삶으랴 힘겨운 하루하루지만 엄마이기에 해낼 수 있다.
수아 씨가 아기를 눕혀놓은 방으로 들어간다.
끝났어? 아이고.
2010년 한국 남자와 결혼해 36이란 늦은 나이에 엄마가 된 수아 씨. 유난히 입덧이 심해 고생했지만 젖먹이며 아기와 눈 맞추노라면 세상 모든 시름이 눈 녹듯 사라진다.
수아 씨가 아기에게 젖을 물린다.
젖 먹일 때 제일 행복해요. 애가 나를 쳐다보면서 맛있게 먹어요. 애가 잘 먹고 밤에도 잘 자요. 응. 막 보채고 이러면 저 힘들 것 같아요. 친정집이 있기라나 뭐 시집에 그렇다 봐줄 사람이 있나. 오로지 저희 남편과 저 둘이서 애를 봐야 되니까. 그렇다고 뭐 남편이 밖에 나가 일하는데 너무 많은 짐을 줄 순 없잖아요. 그랬어요? 그랬어요, 아들? 아이고, 엄마 힘든데 또 계속 안아달라면 어떡해. 엄마 팔 안 돼서 가자. 안 되겠다.
애 낳고 6일째부터 학교에 다닌 수아씨. 손목, 발목 여기저기 안 쑤시는 곳이 없다.
수아씨가 손목에 안대를 두르고 발목에 약을 바른다.
원래 여기까지 다 발라야 되는데 이게 애 낳고 대학원 수업에 며칠 만에 바로 나가가지고 손하고 발이 지금 아예 회복이 안 돼서 나가 싹 물러졌어요. 그래가지고 조금만 이렇게 좀 앉아있거나 이렇게 조금 힘을 주면 이게 막 통증이 너무 심해요. 너무 아파요.
수아씨는 탈북자 최초로 서울대 의대 대학원에 입학했다. 다들 한 학기 휴학하라고 했지만 수아씨는 그냥 수업을 강행했다.
방 벽에 대학원 시간표와 일정표가 붙어있다.
기회라는 게 있잖아요. 시간이라는 거는 항상 영원 불멸하지 않잖아요. 시간이라는 건 항상 지나가고.
오전 9시가 넘자 아주머니 한 분이 수아씨 집에 들어온다.
바로 안고 튀죠.
어기들 막 예뻐하고 있는데 오늘은 못하죠.
수아 씨가 공부하러 갈 때마다 아기를 돌봐주시는 동네 아주머니시다.
요즘 되게 심장 아파요.
시간이 될 땐 아침 7시건 밤 10시건 정성껏 봐주신다.
그래, 아들.
오늘도 바쁜 수아 씨를 위해 직접 아기를 데리러 와주셨다.
수아씨가 아파트 복도 베란다에서 주차장을 내려다본다. 아주머니가 차에 아기를 태우고 있다.
동민아! 형빈! 가족처럼 잘 이렇게 친한 분들이에요. 친구분들인데 아시는 분들. 학교에서 특강이 있어서 아침부터 하거든요. 9시부터. 그러니까 중요한 또 시험이고 그걸 또 받아야 되니까 그건 못 깨야 될 상황이죠. 애 아빠도 지금 일도 안, 새벽에 일 나가고 없잖아요.
100일도 안 된 젖먹이를 떠나보내는 엄마의 마음. 엄마라도 있었으면 이렇게 다른 사람 손에 맡기진 않았을 텐데.
많이 느껴져요. 빈 공간이. 엄마가 아무래도 이럴 때 있으면 많이 챙겨주고 막 이럴 텐데 못 그러니까 하나둘까 다 내가 해야 되니까
자영업을 하는 남편의 출근 시간은 새벽 3시에서 5시.
항상 일찍 나가요. 저희 등록금을 대주기 위해서, 벌기 위해서, 민군이와 저를 위해서 엄청 많이 노력해요.